제가 편입을 했어요.
아, 편입?
네, 편입해서 지금 컴퓨터공학과에서 나노신소재공학과로 편입했거든요.
음, 뭐, 뭐 어디 아르바이트를 했다든지 인턴을 했다든지 이런 거 전혀 없고,
인턴은 컴퓨터공학과 때 했었, 네 달인가? 두 달 정도 했었는데,
어, 또 대한항공 공채 기술직 기준으로.
네.
아, 왜?
너무 부끄러워요.
뭘 부끄러워요? 어, 부끄러운, 더 부끄러, 부끄러운 게 차라리 낫지. 참담한 거보다. 그지? 나중에 참담한 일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부끄러운 상황을 자꾸 겪어야 돼. 근데 부끄러워하지 않아도 되는 게 내가 뭐라 그러나?
네. 아, 그건 아니죠.
놀리나? 아니잖아.
네,
이런 경험을 자꾸 해야 돼.
네,
그쵸? 그래서 좀 더 객관적인 시각으로 좀 들어봐야 하고, 본인이 현재 어느 위치에 있는지, 어떤 부분이 장단점이 있는지, 이런 걸 자꾸 들어보는 기회를 자꾸 가져야 돼요.
네.
처음 쓴 자소서 치고는 잘 썼어요. 잘 썼어. 아주 잘 썼고. 근데 이제 자소서를 잘 쓰고 못 쓰고의 기준이 뭐라고 생각해요?
자기를 잘 표현할 수 있는 것.
음. 그죠. 지금 써있는 이 내용이 진짜 지금 본인의 모습을 정확하게 보여준 거라면 아직 한참 멀었다라는 느낌이 들고, 근데 그렇지 않은데 이렇게 썼다 그러면 이건 잘못 쓴 거지.
네, 네,
근데 내가 이렇게 지금까지 많은 자소서를 읽어보고 대화를 해본 이제 경험에 의해서 좀 유추를 해보면 지금 여기 써 있는 게 지금의 모습을 잘 반영했을 거라고 나 생각은 해요.
네,
이제 뭐 졸업 앞두고 있고 아까 물어봐도 경험치가 전혀 없는데 뭐 내가 얘를 데리고 같이 일할 때 내 기분이 좋을까 안 좋을까 이걸 생각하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기분이 좋을 것 같으면 내가 많이 가르쳐도 괜찮지. 같이 일하는데 기분 좋으니까.
그쵸.
그런 관점에서 보면 어, 이렇게 점수를 십 점에서 빵점으로 봤을 때 한 오십 점, 육십 점 정도는 돼.
음,
그래서 살짝 고민은 해볼 것 같아.
음.
너무, 그러니까 왜냐면 경쟁자가 이제 더 나은 사람들이 있다면 이제 뽑겠지만 그게 아니다.
많으니까.
아, 전, 정보 꼴통이다. 야, 도대체 못 뽑을 사람이 없네. 그러고 봤는데 차라리 얘를 뽑을까?
그래서 내가 좀 데리고 가르쳐 볼까? 그리고 이렇게 한번 딱 봤는데, 아, 조금 고민돼. 일단 이걸 가지고 먼저 면접장에 가는 게 일단 목표잖아.
음.
근데 이걸로는 지금 면접장에 못 가지.
못 가죠.
예.
서류에서 바로 탈락되죠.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걸로 면접장에 갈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이건 두 번째야.
<laughs>
이건 두 번째고 이걸로 먼저 가야 돼요.
네.
이건 별거 없는데 여기서 확 땡기면 면접장에서 볼 수는 있어. 근데 보통 이걸 이제 취업을 준비하는 청년들이 이력서에 뭘 더 채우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아니야. 이게 중요해요. 이걸 잘 봐야, 어, 어, 이 친구 괜찮네? 내가 아까 깨끗하다 그랬잖아. 정말 깨끗하거든?
음, 맞아요.
근데 여기서 어, 야, 근성이 보이고 진짜 이 일을 정말 좋아하고 하고 싶어하는 의지가 있구나. 이게 보이면 면접은 보고 싶어. 전공 이런 것들은 지금 아까 학생도 얘기했지만 본인이 하고 싶어서 가는 학생 별로 없다라는 거 다 알아요.
네, 네,
그래서, 그래서 전공 같은 거 무시해 다. 그냥 대학만 나왔으면 됐어. 어, 됐는데 공부만 했는지 그 후에 조금 더 사회적 경험들을 투자했는지 이런 것들을 판단해 보려고 여러 가지 질문을 하는데 지금 딱 보면 공부만 했거든.
네.
그게 이제 결정적인 핸디캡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아는 게 너무 없어.
맞아요.
사회에 나와야 되는데 사회에 나올 준비는 안 하고 학교 안에 울타리 안에서 책만 봤어.
음,
그러니까 내가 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너무 몰라서 야 이거야 이건 이거야 그러고 한번 쭉 하면 그냥 울어버릴 것 같은 거야. 꼭 그런 애들 데리고 어떻게 일을 해.
네,
신뢰할 수 있을 만한 인재. 왜냐면 내 개인적으로 도제식으로 오래 가르쳐야 된단 말이지. 오래 가르쳐서 얘를 성장시켜야 우리 회사에서 써먹을 수 있는데 그러려면 일 차적으로 내가 볼 때 예뻐야 돼. 근데 이쁜 녀석이 없는 거야. 보기만 해도 아, 답답해. 그러니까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인간 대 인간으로. 무슨 말인지 알죠?
네,
나한테 좋은 느낌을 줘야 야, 그거 아니지? 그러고 툭 쳐도 아예 그러고 와서 또 이제 어? 인사하고 그러면 이게 이거지 그러고 쫙 가르쳐주고 막 이렇게 하는. 왜냐면 이 업계의 선배들이 교육자가 아니야. 그쵸?
네.
그냥 선배일 뿐인 거야. 교육을 전공했거나 프로 선생님들이 아니기 때문에 아, 그러면 후배들한테 이렇게 가르쳐야지 그걸 기대할 수는 없어요.
그쵸.
성향이 다 다르단 말이야. 그런 사람들이 각자의 자기 스타일대로 가르치는데 공통적으로 후배라면 이래야지 라고 하는 기대치가 있는데 그걸 너무 몰라.
음, 음.
그래서 그 준비만이라도 정확하게 했다면 거기에 전공 아, 전혀 상관없고 뭐 자격증 상관없고 아, 그게 확실해? 그러면 너 일로 와봐. 그러고 가르치는 거야. 왜? 이제는 시스템이 워낙에 잘 발달이 돼서 뭐 옛날처럼 기계적 이해 능력이 좋아야 되고 뭐 손기술이 좋아야 되고 뭐 이 전혀 없어. 음. 잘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좋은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그 선배한테 예쁨 받을 수 있을 정도의 인성을 갖고 있다면 어느 직장에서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어. 여성이 핸디캡이야. 여성이라는 이유만으로.
그런 질문이 당연히 들어오겠죠. 굳이 이 직업을 가지려는 이유가 뭐예요? 답변해봐요.
지금까지 타협만 하고 살았어요. 음, 타협만 하고 살았어요.
뭐를 해? 타협. 음, 음, 음. 그, 그게 되고 싶다라는 말이 내가 믿을 수 있어야 되잖아.
음,
못 믿겠거든 지금. 그거를 증명할 만한 데이터가 전혀 없는 거야. 예를 들어 뭐 어릴 때 뭘 만져봤다든지 뭘 뜯어봤다든지 뭘 고쳐봤다든지. 아까 잠깐 아버님 이야기를 했는데 아버님의 영향을 분명히 받았을 거라는 생각은 해요 내가.
네.
근데 그런 얘기가 없, 여기도 그런 얘기가 없으니까. 그런 얘기가 없이 갑자기 막 기계한다 그러면, 아니 뜬금없이 이거 하던 애가 왜 기계해?
음.
그냥 취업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당연히 그런 생각을 하지.
그걸 보고서는 저게 멋지다. 한번 내가 해보고 싶다. 손대보고 싶다. 이런 생각 많이 했었어요.
그 생각은 들었어. 그래서 실제로 실천을 해본 게 있냐고요.
음, <laughs> 생각이 들었죠.
음흠.
음.
그, 그러면 요 정도 회로는 보, 보거나 그릴 줄 알아요?
어, 저 익숙하긴 한데,
자, 지금 내가 일부러 시간을 내서 물어본 거예요.
네.
왜 물어봤냐면 그럴 것 같거든. 느낌이. 근데 본인이 몰라. 몰라서 여기다 못 쓰고 있는 거지. 내가 원하는 답은 그런 건데 그런 답이 여기 없어. 그러니까 도대체 이 사람의 정체를 모르겠는 거야. 왜 여길 지원했지? 궁금증이 이해, 이걸 딱 보고 이해가 돼야 돼. 전공 뭐 이런 거 보면 전혀 이쪽으로 안 할 것 같은데 이쪽으로 지원했어. 왜지? 읽어보면 아, 이래서구나. 이게 딱 눈에 보여야 되는데 없어 여기에. 그래서 자꾸 이것저것 물어본 거예요. 그랬더니 나오잖아. 지금 나한테 대답했던 그런 내용이 여기 들어가야 돼요. 지금 이거 이, 이 자소서는 이제 공채 자소서라 이제 기술직 관련된 사람들 뽑을 목적으로 뽑은 이 물은 질문이 아니에요.
왠지 그럴 것 같았어요.
음, 그래서 전혀 의미가 없는데 어쨌거나 어딘가에 기계나 기술직 관련해서 지원을 하겠다 그러면 지금 나한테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고민을 해서 조금 더 그 사람들이 원하는 답변을 해줘야 돼. 듣고자 하는 분야의 경험들을 이야기를 해줘야지. 근데 지금 얼굴만 딱 봐도 지금 하- 입고 있는 옷이나 뭐 이런 걸 보면 지금 내가 그래서 아까 가족 물어봤고 기업도 학교다라고 생각을 한다 그러면 아직 초등학교를 못 들어간 거야. 근데 대학교 들어가려고 욕심 부리면 안 되는 거죠.
그쵸.
어? 그러면 초등학교 먼저 들어가야 되는 거야. 지금 초등학교도 못 들어간 사람이 지금 대학 들어가려고 이걸 써왔으니 말이 안 되는 거야. 얘네들 대학 입장에서 볼 때는 좀 가서 저 좀 더 먹고 와 이럴 수밖에 없는 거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초등학교.
왜냐면 앞으로 배워야 할 시간들이 너무 많아. 그 기간 안에 어차피 공부는 해야 되고 자격증도 따야 돼. 그거 지금 뭐 그게 중요하다고 지금 자격증 따갖고 지원한다고? 안 되지. 일단 현장에 들어가서 초등학교부터 시작을 하는 거야. 들어가서 일하면서 일하는 과정에 내가 배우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 배우는 과정 안에서 자격증 당연히 따고 토익 점수 올리고. 근데 어차피 토익 필요도 없어. 토익이 뭐 만점이면 뭐 하냐고. 외국인하고 일을 못 하는데. 그러니까 현장에서 경험을 쌓으면서 외국인들하고 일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게 주, 중요하고, 자, 현장에서 쓸만한 지식을 내가 공부해야겠다라는 얘기를 해야 돼요. 지금 뭐, 지금 학교에서 배운 거 본인도 알겠지만 이거 현장에서 아무 쓸모 없어, 이거. 그럼 지금 만약에 내가 시간을 투자해서 어차피 이제 졸업은 해야 되니까 이 공부를 할 수밖에는 없어. 그죠? 최소한의 시간만 투자하는 거지. 학교 공부는 최소한만. 저 열심히 하고 학점 높였습니다. 이거보다 학교는, 학교 공부는 좀 못했지만 사회적으로 혹은 대외적으로 이런 이런 활동을 하면서 이런 경험을 쌓았습니다. 이게 훨씬 더 예뻐. 뭘 해도 알아듣거든. 그걸 하라는 얘기예요. 시간, 지금 아직 나이도 어리고 시간도 많아. 조급할 생각 전혀 안 해도 돼요. 꾸준히 해서 기업을 남자라고 생각해봐.
음,
좋은 남자, 안 좋은 남자 구분할 수 있어요?
아니.
왜 없어?
네, 들어가 봐야 알죠. 많이 가.
경험이 없어서 그런 거야. 연애 경험이 없잖아. 그쵸? 연애를 해봐야 되는 거야. 그래야 좋은 남자 만나서 좋은 가정을 이루지. 가정이 더 중요해? 직업이 중요해?
직업이요.
그게 착각이에요. 가정이 더 중요하다고. 제일 먼저가 내 몸 관리야. 딱 봤는데 몸이 안 건강해 보이고 정신도 안 건강해 보여. 외골수 같고 똥꼬집 같고 몸 비실비실하고 뭐 무슨 엄청난 근력이 필요한 것도 아니지만 턱 좀 부러질 것 같고 어떻게 데려오기래. 조금 야, 좀 일 좀 해봐 그러고 조금 뭐 하루 야근했다고 어 좀 힘들어요 그러고 쓰러져. 야, 이거 어떻게 일을 해. 그게 제일 먼저인 거예요. 몸과 마음이 건강한 사람을 제일 먼저 좋아해. 그 나머지는 내가 가르치면 되니까. 근데 그건 가르쳐서 되는 게 아니거든. 그 사람의 가치관에서 나오는데 뭐가 중요한지 제대로 알고 있어야 되는 거죠. 관점이 다르겠지. 이용할 기업들은 조건만 딱 맞으면 오케이 데려와. 그래서 연봉 딱 주고 일해. 그래서 쓸모없어지면 버려. 그런 기업이 더 많아요. 근데 나라를 성장시킬 기업은 특히 기술직 쪽에서는 더 뚜렷한데 성장시킬 기업은 어차피 학교에서 배운 게 다 쓸모없거든. 학교가 현장을 많이 못 따라가고 있단 말이지, 상황이. 너무 구태의연하고 아직도 옛날 얘기하고 있거든, 지금 학교에서.
그래서 답답하니까 차라리 내가 키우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단 말이야. 그래야 충성도도 높고 우리 회사에서 오래 일하니까. 기술직 쪽에 그런 경우가 많아요. 배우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그러면 누굴 어떤 사람을 뽑겠느냐. 딱 조건 맞아갖고 뽑아갖고 현장에 넣어갖고 쓸 만큼 쓰고 버릴 사람은 조건 보고 뽑겠지. 이걸 보고 뽑는 거고, 키울 사람은 이게 아니라 이걸 보고 뽑는 거야. 어, 이 친구가 집에서 어떻게 가정교육을 받았는지, 그러니까 아버지 심정으로 딸을 보는 느낌? 그런 것도 있어요. 또 어차피 내가 가르쳐야 되니까. 근데 그게 기업의 크기나 규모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어느 정도까지 보느냐가 달라지겠는데, 아까 얘기했던 초등학교 수준은 좀 더 눈높이가 낮, 낮을 테니까 일단 그런 기업부터 스타트를 먼저 해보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업계가 어떤지 좀 알아봐야 되고, 아, 이 정도면, 왜냐면 본인이 좋다고 얘기를 하는데 경험이 전혀 없어서, 그래, 기계를 좋아하는 건 알겠어. 근데 막상 우리 회사에 들어와서 일하다가 어, 저희 이 회사에 일은 못하겠어요. 그러고 도망가는 애들 많이 겪어봤거든. 그러니까 실제로 저 현장에서 일해봤고요. 어, 일은 좀 힘들었지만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서 계속 하려고 합니다. 이런 얘기를 한다면, 어, 콜. 이제 만약에 어딘가 입사한다 그러면 바로 내 사수가 될 사람들의 정도 나이대, 삼십 대 초중반, 그 정도 나이대 되는 남자들 하고 이게 소통이 되는지. 근데 생각보다 대화를 해보면 정말 답답할 거야. 삼십 대 남자들. 이, 이거 초딩이야? 뭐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을 거고. 음. 그치만 어떻게 현실이 그런 걸 그 사람들하고 만나서 대화하고 적응해야 돼. 그렇게 해서 내가 어느 정도 수용이 되고 그 받아칠 수 있을 정도는 돼야 그 다음 레벨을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지. 아까 얘기했지, 초등학교 레벨에서는 요만한 거 갖고 서로 놀리고 장난하고 막 이래. 진짜 말도 안 되는 짓 갖고 해. 근데 한 단계만 올라가도 전혀 차원이 다른 구성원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 기업으로 가기 위해서. 그렇게 해서 마지막은 글로벌 기업까지 가야지. 글로벌 기업 가면 철저하게 이제 거의 독립사업체처럼 일을 할 거야. 완전 프로 의식을 가지고 일을 해야 되지. 본인이 기계 쪽으로 간다고 하니 기계 쪽에 관련된 사람들을 좀 많이 만나보고 같이 교류하면서 이쪽 업계 분위기나 현황, 뭐 정보도 좀 듣고, 어, 어, 내가 알고 있는 건 이쪽에서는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어, 원래는 다른 거였네? 알아야 되니까. 그 기업 안에서 정보 교류도 좀 해야 되고, 그 분야 안에서도, 혹은 분야를 옮길 수도 있어요. 기계, 요즘에는 뭐 봤는지 모르겠지만 기계라는 용어의 정의도 좀 달라지고 모든 기계들이 거의 비슷한 형태로 지금 변해가고 있거든. 그래서 과거에는 있을 수 없었지만 요즘엔 어떤 분야에서 근무하다가 전혀 다른 분야의 기계로 충분히 갈 수 있어요. 뭐 아까 연애로 비유를 하자면 아빠 이 남자가 괜찮은 남자가 이 남자가 괜찮은 남자야. 근데 아빠는 이 남자래. 근데 난 이쪽으로 끌려. 이럴 수 있잖아.
맞아요.
그게 자꾸 경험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아빠보다는 선배들이 난 더 중요하다고 보고, 아빠는 한 분야에서 오래 일을 하셨기 때문에 그 분야는 도통하셨겠지만 이 사회 전체나 현재 기업의 동향 이런 것들을 파악하기는 어려워요.
음,
그래서 이 기계 관련된 키워드로 찾을 수 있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 그런 곳에 가서 사람들하고 교류를 하면서 어, 이런 쪽은 어때요? 이런 쪽은 어때요? 왜 기계도 한두 가지 기계가 아니니까. 지금 여기 있는 애들도 가서 맛도 보고 대화도 해보고 하다 보면 아, 이쪽은 이렇구나, 저쪽은 저렇구나. 근데 공통점이 아, 어디나 다 이걸 요구하는 건 같구나. 근데 내가 이게 부족하구나. 그럼 이것도 훈련을 해야 되겠네? 연습해야 되겠네? 이런 거. 그런 걸 느껴야 거기에 집중이 되고 그런 게 여기에 이제 훈련이 될 텐데, 일차적으로 아까 얘기했듯이 본인한테 장점은 아버지나 아마 아버지 영향이 클 텐데 그 교육을, 가정교육을 잘 받은 느낌이 나요. 어, 그래서 그거는 어디 가도 칭찬받을 거야. 이게 중요하다고 어릴 때 딱 학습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쪽만 자꾸 쓰다 보니까 이쪽은 거의 퇴화됐어. 근데 현장에서 일하려면 양손을 다 써야 되는데 한 손만 이만하게 큰 거야. 아, 난 그거 원하는 거 아닌데. 양손을 다 써야 되는데. 그랬더니 아니, 이쪽 기계 쪽인데 왜 이걸 써야 되냐고 막 얘기를 해. 그거 옛날 얘기지. 지금은 경계가 없어요. 이 회사에서 사람을 뽑는데 요구하는 요구 조건이라는 게 뭐가 있을 것 같냐는 얘기죠. 그래서
인성.
생각을 해봐요. 자격증 요구할까? 없어. 어떤 학위? 없어. 그냥 여기 보면 비에이, 비에스 아무거나 상관없다 이렇게 돼 있다고. 그냥 사 년제만 나오면 돼. 나머지 이게 더 어려운 거야. 이게 어떤 능력, 어떤 능력, 어떤 능력, 무슨 해본 거, 해본 거, 해본 거 이런 게 나온다고. 이게 목표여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 스펙은 없다고. 최종 목표가 그냥 국내에서 얘기하는 대기업, 이게, 이게 최종 목표이기 때문에 자꾸 스펙에 연연하는 거야. 아니다 이거지. 글로벌 기업을 목표로 하라 얘기야. 그러면 어 여기는 자격증 요구를 안 하네. 심지어 영어 점수도 필요 없대. 외국인하고 업무만 할 수 있으면 돼요. 자, 그럼 어떻게 일하느냐? 아까 내가, 내가 했던 것처럼 자, 영어로 대화를 하는데 영어가 그렇게 원수, 원숙하지는 않아. 근데 그거 없어도 일은 할 수 있거든. 자, 여기 영어로 돼 있는 거? 어, 여기로 영어로 돼 있는 문서 있는데 이거 읽고 한번 나한테 의견을 얘기해 줘봐요. 쭉 얘기를 했는데 돼? 오케이, 콜.
영어 점수는 없는데 어, 일은 할 수 있네. 왜? 관련된 공부를 했거든. 기계 좋아서 공부를 하는데 기계 관련된 공부를 영어로 했네? 어, 야, 오케이, 너 좋아. 좋아하지. 그래서 목표를 지금 첫 직장이 아니라, 예, 멀리 있어요. 학생의 목표는 이런 기업들이야, 이런 기업들. 여기에 나오는 조건들, 이런 것들을 만들어야 돼. 근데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를 거라고.
맞아요.
그걸 알아가는 과정이 필요해요. 최소한 지금 생각하는 이거, 이거, 이게 중요해 라고 생각하는 건 백 퍼센트 아니에요.
선생님 블로그도 보고 유튜브도 보고 하면서 음, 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기서 내가 또 뭘 배워갈 수 있는 게 있을까? 오늘 너무 좋은 말씀 들었고 카페에서 진행을 하시면은 항상 그걸 놓쳤거든요.
아, 카페 가입돼 있어요?
네, <laughs> 카페 가입되어 있어요.
네이버? 돼 있으면 뭐야, 활동을 안 하는데. 뭐 댓글도 없고, 뭐 인사도 안 하고. 분명히 가입됐을 때 내가 거기다가 반갑다고 댓글은 달았을 텐데. 응? 음, 이제 얼굴 봤으니까 댓글 써요. 인사도 하고.
네.
어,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어, 이제 여기 오면 애들이 얘기를 한다고. 어, 카페에 누가 자꾸 댓글 다는데 그 사람 누구예요? 그래 나한테. 그럼 내가 만나봤는데 걔 이런 애야. 내가, 내가 지금 얘기지만 지난주에 지금 학생하고 내가 문자 받고 나서 내가 기대감이 좀 있었어. 아, 이 친구 괜찮을 것 같다. 그래서 내가 얘기를 해놨다고 애들한테. 내가 다음 주에 이런 이런 애를 만나는데 나 기대가 좀 돼. 어, 어떤 애가 올지 기대가 좀 될 거야.
<laughs> 부끄럽네요.
막 이런 얘기를 내가 했어. 근데 오늘 만났잖아.
네.
이번 주에 이제 내가 애들 만나면서 야, 걔 만났는데 얘기를 하겠지 또. 근데 뭐야, 괜찮다며요. 근데 왜 연락이 없어? 뭐 활동도 안 하고. 아, 그래? 내가 잘못했나 보지 뭐. 이제 이렇게 되겠지. 아휴, 네, 그것도 할 말이 많은데 공부도 재밌게 해야 돼요. 근데 아무것도 이유도 모르고 그냥 티립다 외우는데 뭐가 재밌어.
음.
그러니까 외우고 나서 점수는 땄지만 돌아가면서 다 잊어버려갖고 할 줄 모르는 거야. 그렇게 공부하면 결국은 본인한테 부끄러워해야 되는 게 그 시간 다 뭐 했어. 시간 버린 거 아니야. 나중에 돌아봤을 때 내 인생에 미안해야 돼요, 그건. 시간을 아껴 써야지. 지금, 지금 황금 같은 이십 대 그 청춘을 왜 그 쓸데없는 거에 그거 암기하는 데 쓰냐고. 난 제일 안타까워, 그게. 중요하지도 않은 거에 너무 많은 시간과 돈을 쓰고 있잖아. 하루 종일 외우면 뭐하냐고 다음날 되면 잊어버리는데. 재밌게 하자, 재밌게. 자, 내가 얘기했지. 내가 여기 취업 안 된다고 오는 애들 중에 영어 만점자가 수두룩해.
음.
만점이 뭐냐고. 이걸 못 봐. 이것뿐만이 아니라, 자, 항공기 좋아한다며? 자, 항공기 기본 매뉴얼. 야, 이거 읽어봐. 못 읽어. 해석도 못해. 거꾸로, 영어는 빵점인데, 점수도 없는데, 이거 읽어봐. 근데 어설프게 읽어? 걔가 더 이뻐요.
영어 공부를 왜 하는지 잘 생각하고 해야 돼요, 영어 공부를. 그죠? 점수 가지고 내가 점수가 높으면 실력이 좋으니까 어디 가서 인정을 받을 거다라고 지금 착각을 하지만 본인도 가슴에 손을 얹고 얘기를 해봐. 점수 높다고 영어 잘하는 건가?
아니요.
뭐 학문적으로 따지면 뭐 인문 다 들어가 있고 의학, 심리학, 철학 뭐 다 들어가 있거든, 이 안에.
그런 게 너무 재밌어요.
음.
공학에만 국한되지 않고 인문학이나 철학이나 심리 그런 것 되게 관심 많거든요.
음, 음.
이렇게 접목하면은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음, 그렇게 돼요. 만들어서 저 이거 이거 했습니다라고 포트폴리오 만드는 거지. 그래서 어디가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이직을 할 때 저 이런 거 이런 취미도 갖고 있고 이런 것까지 만들어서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러면 안 해본 사람하고 차이가 확실히 나겠지. 어, 실제로 취미로 이런 것까지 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볼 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처음 물어봤어. 뭐 해봤냐고. <laughs>
아무것도 없어요.
어, 이제부터 해야 된다는 얘기지. 본인이 좋아하는 걸 생활 속에서 찾아서 하면 돼요. 집에서 뭐 아버지 계시니까 얼마든지 도움 받을 거야. 아빠 나 이거 한번 뜯어보고 싶어. 들어가면 많이 힘들 거 안다. 하지만 내가 이렇게 이렇게 선배들 만나보고 누려보고 알아보니 나라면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고 지금도 내가 이런 훈련을 한다.
지금 자소서 하나 나왔는데요.
그 한다가 믿을 수 있게 실제로 그런 행동을 해야지. 음. 그리고 뭐 외모와는 다르게 어 강단 있네. 해볼만 하겠네. 오, 오케이. 한번 해보자. 이렇게 투자할 만한 자신감, 그걸 나한테 보여줘야 돼. 그럼 누구라도 좋아할 거야. 좋아해요. 믿어도 돼. 조금만 더 하면 되잖아, 조금만. 다 그래, 어디나. 온라인에서 자꾸 저, 저 정보 찾으려고 하잖아요. 다 떨어진 애들이야. 현장에서 잘 나가는 애들은 굳이 온라인 활동할 필요가 없어. 그거 별 의미가 없다라는 걸 알거든. 오프라인에서 적극적으로 교류를 하기 때문에 온라인에서 뭐 정보 주고받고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떨어진 애들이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온라인 활동보단 직접 만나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꼭 해요. 이제 거기 있는 애들은 대부분 여기 있는 애들이 거기 다 있으니까 본인이 인사하고 뭐 이러면 이제 교류가 시작할 수 있어요. 어렵지 않게.
맞아요. 그 이제 댓글에 실님을 쓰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음, 걔들은 다 여기 있는 애들이라고 보면 돼요.
오,
그렇게.
네, 감사합니다.
또 봅시다. 네.